인생의 의미와 목표를 찾아가는 여정. 인생은 우리에게 무한한 가능성과 기회를 안겨줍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는 자신의 삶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무엇이 정말 중요한 것인지를 찾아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인생의 의미와 목표를 찾아가는 여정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인생의 목표를 정하는 것이 쉽지 않다고 느낍니다. 어떤 이들은 이미 자신의 꿈과 목표를 분명히 알고 있지만 그것을 이루기 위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지 막막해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인생의 진정한 의미와 목표를 찾아갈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을 깊이 이해하는 것입니다. 자기애를 기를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알아차리고 자신이 가진 열정과 가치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연스럽게 자신이 원하는 삶의 방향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을 이해하는 것만으로 부족합니다. 우리는 삶이란 함께 나누고 함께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고 대화를 나누는 것은 우리에게 새로운 시야를 제공해줄 뿐만 아니라 자신의 목표와 가치관을 더욱 명확히 이해하게 해줄 것입니다. 또한 인생의 목표를 찾는 것은 단기적인 목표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비전을 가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당면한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장기적인 비전을 통해 그것이 이겨낼 가치가 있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모든 일에는 자신의 큰 목표와 의미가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인생의 여정은 언제나 변화하고 성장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가진 목표와 의미에 대해 의문을 품기도 하고 새로운 목표를 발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여정을 함께 나아가며 자신의 존재의 이유와 의미를 발견해 나갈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여정에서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통해 자신을 발견하고 목표를 추구해 나갑니다. 또한 우리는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통해 새로운 시야를 얻고 자아를 더 깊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진 열정과 가치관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길을 찾아가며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인생은 우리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제공하며 우리는 그 여정을 통해 진정한 행복과 만족을 찾아가게 될 것입니다. 함께 여정을 나아가며 우리의 존재 이유를 발견해 나갑시다. 우리는 삶 속에서 계속해서 성장하고 발전하며 자아를 발견해 나갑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 자신의 가치관과 열정을 바탕으로 삶을 살아가며 의미 있는 목표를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도중에 어려움을 마주할지라도 그것이 우리를 성장시키고 더 강하게 만들어 줄 것이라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인생의 여정을 통해 진정한 행복과 만족을 찾아가며 우리의 존재 이유를 발견해 나갈 것입니다. 함께 여정을 나아가며 우리는 더 나은 내일을 향해 달려갈 것입니다. 인생의 여정은 끝없는 탐구와 성장의 과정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자아를 발견하고 발전해 나가야 합니다. 삶 속에서 우리는 새로운 목표를 발견하고 의미 있는 일을 추구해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때로는 어려움에 부딪힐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 자신을 믿고 가치관과 열정을 지키며 행복과 만족을 찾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 여정을 함께 나아가며 우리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함께 여정을 이어갑시다.